다음은 몸을 열어서가 아니라 내가 스트라이커나 뭔가 압박이 많이 들어온 좁은 공간에서 퍼스트 터치를 할 때는 수비를 등져야 돼요. 그죠?
네.
수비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센터백이나 미드필더 볼 잡았는데 내가 스트라이커야. 나와서 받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등을 져서 받으면 돼요. 등을 져서. 수비 등을 져서. 등을 질 때 아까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할 때.
네.
이렇게 서 있을 때 패스 오세요. 뒤에 밀어봐. 이게 밀려버린다. 이게 밀려버린다.
아,
제가 덩치가 커도 제 덩치가 엄청 커요.
네.
힘이 세. 근데 이렇게 서 있으면은 초등학생이 와서 밀어도 해. 형님 저를 밀린다고.
등치가 거의 알래스카 북극곰 같네요.
아, 그런 건 아니고. 그 정도는 아니에요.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그 정도는 아니고. 자, 그래서 똑같아요. 반턴을 해서 옆으로 서서 볼 받으면 돼요. 옆으로 받고 이 팔을 제가 이용을 해야 됩니다. 팔을.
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팔 쓰라고 이렇게 이 손바닥으로 팔 펴서 이렇게 미는 사람.
네.
이건 파울이에요. 파울.
아,
이건 푸시죠, 푸시. 이건 파울입니다. 파울.
네.
대신 내가 이렇게 직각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면 서 있으면 이건 파울이 아니에요.
아, 팔로, 손바닥으로 밀면 파울이고, 아, 네.
그렇죠. 그렇지. 이거는 파울이 아니에요. 이렇게 내가 자연스럽게 해서 이렇게 등지는 거는 파울이 아닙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게 팔힘이 뭐 세다는 것도 있겠지만은 이거 기본적으로 내 존이에요. 존. 내 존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팔을 벌려서 내 공간이니까 들어오지 마 라는 그런 거죠.
네.
그리고 다리도 내 어깨면 되면 벌려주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볼이 왔을 때, 자, 내가 오른발 잡으면 오른발로 컨트롤하는 사람, 오른발로 컨트롤하는 게 가장 좋겠죠. 왼발이 조금 부족하니까. 왼발 잡으면 왼발 쪽으로 해서 컨트롤하면 되겠고, 저는 오른발 잡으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쓸게요.
네.
오른발 앞에 두고. 저는 손을 이렇게 대고 컨트롤할 때 이 바깥발로 수비 발에 가장 멀리 컨트롤 해놓은 거예요.
네.
아웃사이드, 저번에 배웠던 아웃사이드 컨트롤이나 아니면은 인사이드 컨트롤 해놓고 이렇게 보이죠?
네네.
공은 내 안쪽에 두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둡니다. 그러면 발 뻗어보세요. 발 절대 안 돼요.
네.
그렇죠? 툭 밀면은, 계속 밀면은 내가 이걸 버티고 있다가 툭!
아,
버티고 있다가 툭! 알겠죠?
아,
기본적으로 등지는 거는 이런 거고, 자, 패스 한번 줘보세요. 내가 대각선을 못 나오고 등져서 받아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 첫 번째가, 저는 웬만하면 등져서 아웃사이드 컨트롤이에요, 아웃사이드.
네. 아웃사이드가 제일 좋은가요?
원래 인사이드가 제일 좋은데 내가 등이 져서 인사이드 컨트롤하면은 가까워지죠.
아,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아웃사이드 컨트롤합니다. 이렇게 인사이드랑 똑같이 일자로 만들어놓고 좀 더 아웃사이드 컨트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일자로 만들어놓고 툭 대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밀고 나서 헤이! 그리고 아웃사이드 툭 세워놓기만 하고 그 다음 얘랑 싸우는 거예요, 수비랑.
아, 다른 수비가 오면 어떡해요?
다른 수비가 만약에 컨트롤하고 얘 수비가 얘 부딪혀서 이제 수비 이쪽에서 또 한 명 그다음 와.
네.
그럼 이 수비 반대쪽에 밀어놓고 그 다음 얘를 막으면 돼요. 그렇죠?
아,
또 그 다음에 오면 얘를 막고 멀리. 공을 멀리 두고 수비만 막는 거예요, 수비만.
아, 공은 두고 수비를 막는 거예요?
그렇지. 내가 공을 계속 만지면은, 얘가 밀면 어떻게 돼? 밀려버리죠?
아,
공이 알아서 수비한테 안 가요. 수비가 와서 공을 뺐지.
네네.
수비만 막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 해놓고 수비 만들면 돼.
어,
컨트롤 세워놓고 수비 막어. 그 다음에 얘가 내가 계속 이렇게 막으면은 수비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힘들어요.
화나겠지.
네.
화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뭐 화났으니까 뭐 강하게 수비를 하겠죠. 그때 이용해서 휙 돌아서면 돼요. 이쪽이랑 이쪽으로.
근데 이거 수비할 이거 조금이라도 보면은 등지라고 했다고 방금처럼 등지라고 했다고 여기서 막
<laughs> 아,
이런 사람 어떻게 하냐?
그치. 아, 이러면은 축구장 들어가면 안 되지.
<laughs> 그런 파울 아닌가요, 그거는?
아, 이러면 씨름장 가야죠.
아, 씨름장이에요.
몸을 중심으로 하면서 공은 내 품 안에 여기 있어야 돼, 가까이.
네. 아,
그러면서 수비가 오면은 이쪽 발이랑 이 바깥쪽 발, 이 바깥 안쪽 손, 안쪽 발로 막는 거예요.
네.
얘가 일로 오면은 이렇게 일로 나오면 또 네. 계속. 그렇죠?
아,
보이죠? 이렇게 막는 거 이걸로 다 막 반대로 바꾸면 또 나 반대로 공 바꿔서 반대로. 그렇죠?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런
잘 안 보였어요.
볼이 왔을 때 컨트롤하고 컨트롤 바깥쪽 해놓고 계속 발로 막습니다. 손이랑 막고 반대로 반대로 해. 다시 맞추고 해.
아, 팔로도 많이 막아야 되는군요.
보이죠? 아, 무조건 막아야죠, 팔.
음,
이게 내 존이에요. 내 공간이니까 들어오지 말라는 경고예요, 경고.
네. 아,
계속 막는 거야, 이걸로. 더 알려드리면은 내가 엄청난 압박이 강해서 프레시 강하게 들어왔어요.
네.
그럼 이 손으로 이 발 뻗으면 손으로 막아도 돼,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그냥 손으로.
아, 손으로 발 막아도 돼요?
파울 아니죠? 그러면 손으로.
아,
일단은 수비수가 공을 못 건드리게 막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내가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자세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자, 그냥 해볼게요.
아,
훈련을. 키핑을 좀 해놓고 몸싸움을 조금 해요. 해! 하면서 해놓고 해. 버텨 계속 밀어주지, 밀어줘. 버텼다가 해. 안으로 밀어주지, 밀어주지. 버텼다가 해. 안으로.
아, 그럼 완전 제껴지네요?
형이 넘어가죠. 왜? 내가 딱 등을 쳐놓고 한손 탁 몸싸움 했기 때문에 수비수가 빡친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어떻게 막 덤비겠죠?
<laughs> 네네.
덤비 이용해서 확 넘어가는 거야. 내가 빠르게 해놓고 올리면 아무 데나 하다 하다 해놓고 올리면 아무 데나 하다 하다.
아, 오.
그래서 화나잖아요.
네. <laughs> 뿔나셨네요, 지금. 네.
여유가 없이 좁은 공간에서는 등져서 받아도 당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네. 앞에 잡아놓고 등을 짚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면은 네. 앞에다 잡아놓고 등을 진다. 근데 항상 저 잡아놓고 지금 몸 바깥쪽에 두죠.
네.
내 안에 이렇게 안 두죠. 이렇게 두면 어떻게 돼요?
네. 아, 안 해두면은 바로 뺏기네.
감독님이 키가 그렇게 크신 분이 아닌데 아, 180 정도 되시는데
네, 180이시잖아요. 네.
그냥 걸리잖아.
<laughs>
근데 바깥쪽에 등지고 컨트롤 바깥쪽에 두면
아, 뺏을 수가 없네요, 완전.
볼이 방금 제가 순간적으로 지금 발이 딱 들어오는데 어떻게 했어요?
손으로 막았.
발 이렇게 막았죠, 이렇게.
예.
그렇죠? 이거 수비 이렇게까지는 안 들어.
아,
이렇게 들어오면 내가 일로 가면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자, 이 오늘 알려줬는데 훈련 많이 하시고 제가 알려준 대로 컨트롤하면서 상황 판단해서 컨트롤 잘 하시면은 게임장에서 더 한층 높은 플레이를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